쥬베룩과 리쥬란의 양강 구도가 유지가 되고 있었는데, 이제 리쥬란하고 쥬베룩은 둘 다 이제 국산 제품들이거든요. 근데 드디어 이제 글로벌 에스테틱사에서도 이런 스킨부스터 시장에 좀 진출을 했어요. 쥬비덤 필러를 만든 엘러간이라는 곳에서 스킨바이브라는 스킨부스터를 출시를 했고, 그 다음에 독일 멀츠사 울세라 만든 그 회사거든요. 그 벨로테로에서 리바이브라는 스킨부스터를 출시를 했어요. 글로벌 에스테틱사들도 부스터 시장에 진출을 한 거고, 지각 변동이 조금 예상되고 있다. 쥬비덤 회사나 벨로테로 회사나 이제 둘 다 이제 세계적인 필러 회사긴 하거든요. 드디어 이제 스킨 부스터 시장으로 이제 넘어왔다는 게 의미가 있는데, 필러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되게 큰 변화를 확 일으킬 수 있는 그런 것들이거든요. 스킨 부스터라는 거는 지방층이 아니라 진피 환경 개선하면서 천천히 서서히 좀 변하는 느낌이거든요. 자연스럽게. 근데 요새는 이제 트렌드가 한 번에 확 변하는 것보다는 서서히 자연스럽게 내 그런 노화 시기를 늦춘다, 이런 걸 부스터 형식으로 해서 직접 inject을 한다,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